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12월 월간 안전교육으로 21년 한 해를 돌아보며 잘 지켜지지 않은 것 또는 많이 발생한 것들을 종합해 보았습니다. 배관에 남은 잔량 흡입을 위해 에어코크가 상차지마다 설비되어 있는데 간혹 닫지 않고 마무리하여 열려 있을 때가 있습니다. 다음 작업자가 확인하지 않고 상차를 시작할 경우 그 열려있는 곳으로 기름이 다 새어나가니 작업 시작 전후로 꼭 닫힌 상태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전기나 전류로 인한 화재 발생 등 많은 이유와 함께 물질안전보건자료에 따라 접지선 연결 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장에 설비된 접지선을 차량에 연결해서 작업하여 주시고 마무리 후에는 꼭 접지선을 정리하여 연결된 상태에서의 출차로 인한 설비 파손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작업 중일 때가 아닌 공장 출입 시부터 착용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접지선과 마찬가지로 물질안전보건자료에 근거하여 보안경을 착용하고 작업 진행해 주시면 되고 공장 출입 시부터 보안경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발목 안전화 단추와 안전모 턱끈도 체결하여 복장 갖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폐유 처리 방법입니다. 제품 품질 관리를 위해 드레인을 통한 차량에 남은 잔량 제거 후 상차를 진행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나오는 폐유를 처리하는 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동일한 현장에서의 오일류는 세척유 드럼에 처리하시면 되고 기타 다른 회사의 오일이나 비 또는 이물질이 있는 경우는 폐유 드럼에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척유 드럼에 타사 제품이 섞일 경우 사후 처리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어서 꼭 폐유 상태를 확인하시고 그에 맞는 드럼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몇 가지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한 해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도 안전하게 잘 작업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